다초점 인공수정체를 고민하시는 많은 분들이 공통적으로 묻는 질문이 있습니다. 수술하면 평생 안경 없이 선명하고 편한 시야를 유지할 수 있을까요? 수술하면 야간 빛번짐 현상은 없을까요? 이런 점들이 고민이라면 오늘 제대로 찾아오셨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질문에 임상적으로 의미 있는 해답이 될 수 있는 렌즈, 지메트릭 인공수정체 시리즈인 지메트릭 인공수정체와 지메트릭플러스 인공수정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두 인공수정체가 실제로 어떤 차이가 있고 정말 효과가 있는지, 다른 다초점 인공수정체와는 뭐가 다른지 저희 병원의 경험을 바탕으로 제대로 짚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평생 안과 주치의 에스안과 김종현 원장입니다. 오늘은 프로젝트 백내장 탈출 열 번째 시간으로 최근 환자분들 사이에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지메트릭 인공수정체 시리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메트릭 렌즈는 일본의 광학 전문 기업인 호야사에서 출시한 다초점 인공수정체입니다. 호야사는 원래부터 안경 렌즈와 단초점 인공수정체 분야에서 우수한 품질로 인정받고 있는 제조사인데요. 이번에 다초점 인공수정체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했습니다. 지메트릭 인공수정체와 지메트릭플러스 인공수정체는 기본적으로 구조와 작용 기조는 동일하지만 빛 배분 비율에서 차이를 보입니다. 기본형인 지메트릭 렌즈는 원거리 중심 설계로 전체 광에너지의 오십 퍼센트를 원거리, 이십오 퍼센트를 중간거리, 그리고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를 근거리 초점에 배분합니다. 반면 지메트릭플러스 렌즈는 근거리 중심 설계로 사십 퍼센트를 근거리, 이십 퍼센트를 중간거리, 사십 퍼센트를 원거리에 배분합니다. 그러니까 근거리에 좀 더 많이 빛을 쏘는 거죠. 그래서 환자분이 주로 많이 보는 거리와 생활 패턴에 따라서 선택이 가능합니다. 다초점 인공수정체를 선택할 때 환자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요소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시력의 선명도, 둘째는 야간에 발생할 수 있는 광학적 부작용, 특히 빛번짐 현상입니다. 다초점 렌즈는 하나의 초점이 아니라 여러 거리에 초점을 맞추는 구조이기 때문에 광학적으로 빛을 분산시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근거리와 중간거리, 원거리의 모든 거리에서 백 퍼센트 선명한 시력을 기대하기는 어렵고, 특히 근거리 시력에 대한 기대가 큰 환자일수록 근거리 빛 에너지 배분이 높은 렌즈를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보면 지메트릭 플러스는 근거리 사용이 많은 분들, 예를 들면 뭐 책이나 스마트폰을 자주 보는 분들에게 적합할 것 같습니다. 지메트릭 시리즈의 또 하나의 기술적 차별점은 diffractive ring이라고 하는 회절 링의 개수입니다. 회절 링은 다초점 인공수정체에서 초점을 여러 개로 나누기 위한 필수적인 요소이지만 그 수가 많을수록 야간 빛번짐 현상이 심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다초점 렌즈는 열 개에서 스무 개 사이의 회절 링을 갖고 있는 반면에 지메트릭 시리즈는 이것을 여덟 개로 최소화하여 빛번짐을 효과적으로 줄이면서도 근거리 시력을 확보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는 특히 야간 운전이나 어두운 환경에서 활동량이 많은 환자에게 큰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지메트릭 시리즈의 세 번째 큰 특징은 두 렌즈가 동일한 설계를 바탕으로 빛의 배분만 다르게 설계되었다는 점입니다. 이 말은 두 눈에 각각 지메트릭 인공수정체와 지메트릭플러스 인공수정체를 넣어 원거리와 근거리 시력 균형을 맞추는 이른바 페어링 전략이 가능하다는 의미입니다. 기존의 mix and match 방식은 서로 다른 구조의 인공수정체를 사용하다 보니 양안 적응에 어려움이 생기기도 했는데요. 지메트릭 인공수정체 시리즈는 동일한 구조에서 빛의 배분만 다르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실제로 적응도 쉽게 하고 만족도도 높게 나타났습니다.
원장님, 근데 그런 말 있잖아요. 연애든 취업이든 장점을 보고 시작하지만 결별과 퇴사는 단점 때문에 한단 말이죠.
맞는 말이죠.
그래서 이제 환자들이 선택 전에 고민할 만한 다른 질문도 제가 한 네 가지 준비했습니다. 먼저 지메트릭 인공수정체는 블루 라이트 차단 기능이 들어가서 노란색인데 혹시 겉으로 보기에 좀 수술한 티가 나지 않을까요?
결론부터 말하면 일상생활에서 남들이 봤을 때 이런 수술한 티가 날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원래 이 인공수정체가 눈 안쪽에 그리고 홍채 뒤에 위치하기 때문에 동공을 통해 눈이 노랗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원장님, 그러면 다초점 인공수정체 같은 경우에 우리가 적응 기간이 필요하잖아요. 그러면 지메트릭 시리즈는 수술하고 나서 바로 일상생활이 가능할까요?
지메트릭 인공수정체와 지메트릭플러스 인공수정체 모두 회복 속도는 다른 다초점 렌즈들과 비슷합니다. 보통 수술 다음 날부터 일상생활이 가능하고요. 다만 시력이 완전히 안정되기까지는 보통 한두 달, 길게는 서너 달 정도 걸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적응이 되고 또 불편함 없이 생활할 수 있게 됩니다.
지메트릭플러스 인공수정체는 빛의 배분 비율이 사십, 이십, 사십이잖아요. 근거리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 보니까 중간거리가 좀 부족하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사실 지메트릭 플러스는 근거리 중심 설계이기 때문에 중간거리랑 원거리가 좀 빛 배분이 상대적으로 적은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중간거리 시력도 약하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근데 이제 실제로 수술을 받아보신 환자분들 대부분은 일상생활에서 중간거리 시력에는 큰 불편을 느끼지 않으십니다. 책상 앞 모니터나 식사할 때 음식이 보이는 거리 등 우리가 평소 사용하는 중간거리 활동에도 충분한 시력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환자분들께서 지메트릭 인공수정체랑 가장 많이 비교하는 것이 클라레온 팬옵틱스로 알고 있어요. 두 렌즈의 차이에 대해서 환자분들이 어떻게 이야기하면 좋을까요?
요 질문은요, 이게 진료실에서 정말 많이 듣는 질문이에요. 실제로 누가 더 우위라기보다는 각각의 특성을 이해하고 장단점에 따라 선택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클라레온 팬옵틱스는 글로벌 시장에서 오랜 임상 데이터를 축적한 브랜드인데요. 실제로 시장 일 등 제품이라고 할 수 있죠, 현재. 클라레온 팬옵틱스는 특히 근거리 시력 만족도가 뛰어난 편이에요. 다만 이제 일부 환자분들은 원거리 시력 회복이 조금 더디게 느껴질 수 있다는 점이 단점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반면 지메트릭 시리즈는 빛번짐 개선에 강점이 있고 기본형과 플러스라는 원거리 및 근거리 중심 두 가지 옵션이 있기 때문에 선택의 폭이 넓다는 거, 또 두 렌즈를 조합해 사용하는 페어링 전략이 가능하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그리고 이제 비용 면에서도 후발주자다 보니까 비교적 부담이 적은 편이라 저희 병원에서도 실제 환자분들의 선택률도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저희 병원에서는 이 두 제품을 모두 사용 중이고요. 환자 상태와 생활 습관에 따라 맞춤형으로 권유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요, 일반적인 얘기만 하면 이 다른 컨텐츠하고는 차이가 없겠죠. 여기서 에스안과만의 솔직한 느낌, 또 지금까지 저의 이제 수술 경험과 또 그에 따른 맞춤형 성공 전략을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지메트릭 시리즈의 장점 중에 야간 빛번짐 개선을 말씀드렸잖아요. 그렇다고 아예 빛번짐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곤란합니다. 다른 다초점 인공수정체에 비해서 많이 개선되었다 정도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클라레온 팬옵틱스와 어떤 품질을 비교하자면 팬옵틱스보다 월등히 뛰어나다 그런 느낌은 아니고요. 충분히 클라레온 팬옵틱스에 견줄만 하다, 이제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실 클라레온 팬옵틱스 렌즈는 근거리 만족도는 아주 뛰어난 편입니다. 다만 원거리 시력 회복 속도가 좀 아쉬워요. 올라와서 적응하는데 시간이 걸리거든요. 그런데 지메트릭 인공수정체는 원거리 시력은 상대적으로 초기부터 훌륭합니다. 다만 가끔씩 근거리 시력이 충분치 않다고 말씀하시는 분이 계세요. 앞에서 말씀드린 경우처럼 원래 근시가 있어서 근거리 시력이 좋았거나 사무직에서 일하시며 근거리 작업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보통 그런데요. 요즘은 그런 분들은 수술할 때 아예 처음부터 페어링을 고려하며 진행합니다. 혹시 근거리가 조금 부족하다고 느끼면 반대편은 지메트릭 플러스 인공수정체 사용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사용은 지메트릭 기본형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고 근거리 시력에 중점을 두는 나머지 경우에 지메트릭 플러스 인공수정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흔히 이제 카메라는 일본산이라는 인식이 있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렌즈도 왠지 일본에서 더 잘 만들지 않을까요?
호야가 원래 안경 렌즈를 잘 만드는 회사잖아요. 정말 지메트릭이 나오고 저는 호야사 주식도 좀 찾아보고, 아, 이거는 히트 칠 수 있겠다, 이거 찾아봤던 기억이 납니다.
제가 그냥 제조사 설명을 한번 찾아봤는데 보통은 이제 지메트릭이랑 플러스랑 페어링을 하면 성능이 백 퍼센트에서 뭐 백이십 퍼센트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다는 얘기도 하더라고요. 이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사실 이론적으로는 그렇게 하는 게 좋은데요. 이게 사람마다 중점을 두는 생활 패턴에 따라 달라질 것 같아요. 제가 항상 다초점 인공수정체를 할 때 여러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성공 전략 중에 가장 중요한 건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것을 포기하지 않아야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나는 멀리가 원래 잘 보였고 가까이는 좀 덜 보이는 일반적인 정시 환자였다면 당연히 원거리 시력이 잘 나와야 돼요. 플러스 렌즈는 근거리 시력을 강조하는 거잖아요. 이제 그런 환자분들은 간혹 불만족할 수가 있어요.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좀 근시 환자나 근거리를 좀 중점을 둬야 되거나 아니면 한쪽을 했을 때 근거리가 좀 아쉬운 분들에게만 페어링을 선택적으로 하고 있고요. 실제 우리나라에서 사용되고 있는 렌즈의 숫자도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오늘의 결론입니다. 다초점 인공수정체는 단순히 좋은 렌즈를 찾는 게 아니라 내 눈과 생활에 가장 잘 맞는 렌즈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메트릭 시리즈는 노안 교정, 야간 빛번짐 개선, 생활거리 맞춤형 설계, 이 세 가지 측면에서 충분히 고려해 볼 만한 렌즈입니다. 눈 상태나 원하는 시력 수준은 개인마다 다르기 때문에 어떤 렌즈가 나에게 가장 적합할지는 직접 검사와 상담을 받아보는 게 중요합니다. 최근 들어 진료실이나 수술실에서 상담을 하다 보면 mix and match나 모노비전 같은 단어를 얘기하시는 환자분들이 많이 늘었습니다. 저희 유튜브를 보시고 열심히 공부해 오시는 것 같아서 저도 많은 보람을 느꼈고요. 그리고 오늘 꼭 기억하실 단어는 지메트릭 그리고 페어링, 기억나시죠? 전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